자, 반갑습니다. 응큼아재입니다. 자, 오늘의 주제는, 오늘은 이제 뭐 지하성 또 뭐 어디야 그 뭐지? 지마겔? 지마겔인가? 지하성 거기 있잖아. 거기 지하용사. 지하용사도 그렇고 각종 던파 관련 커뮤니티 사이트에서 많이들 이야기가 나오고 이제는 인게임 내에서도 많이들 언급을 하고 있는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오늘의 주제, 13055는 왜 생긴 걸까? 라는 부분에 대해서 좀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. 자, 일단 13055는 왜 생긴 걸까라는 이야기를 하기에 앞서 13055는 무엇일까가 더 이제 이거 궁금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. 13055가 뭐야? 하나씩 나눠서 말씀드리면 1과 30 그리고 55 이렇게 의미가 세 군데로 나눠집니다. 자, 1은 어깨마부 스타크 스증 1%짜리, 그리고 30은 액세서리 속강 30, 그리고 보조장비는 물마독 55 마부를 의미하는 겁니다. 여기에서 솔직히 13055에서 55는 제가 가성비를 원래 좀 두둔하는 편이거든요. 난 좋은 쪽으로 생각을 많이 해. 모든 사람이 종결 마부일 순 없잖아. 근데 55는 이거는 좀
개똥인데 저거?
그래요. 왜 그러냐면 좀 보여드리면, 모형당교원에서 차원회랑을 보시면 대마법사 차원회랑 보조장비 보조 물마독공 110짜리 보조를 판매를 해요. 이게 10개밖에 안 해. 그래갖고 본인이 가성비로 운영을 하고 있는 계정이나 캐릭터가 있을 때 차원회랑 뭐 1, 2단이라도 이렇게 가가지고 저거 구매하면 되는 건데, 그걸 55로 마부해가지고 가신 분들이 좀 있다고 하더라고요. 이건 좀 잘못됐다고 생각해, 솔직히. 왜냐면 이거는 왜 110 마부를 안 하고 55 마부를 하냐면요, 약간 좀 뒤로 밀었다는 그런 감도 좀 있긴 한데, 어쨌든 구종결 마부입니다. 차원회랑 처음 나왔을 때 13055 마부한 딜러가 올 10증폭 올 극마부 버프력 81만 버프한테 캄보디아라고 말했다고? 아, 진짜로? 캄보디아? 야, 근데 그 캄보디아라고 말하는 게 무슨 의미야?
이 새끼야!
13055라고 얘기하고 많이 비하도 하고 이거 13055는 거른다는 뭐 이런 식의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저는 개인적으로는 좀 이해가 돼요. 13055에 대해서 저는 이제 가성비 마부에 대해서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저는 뭐 나쁘게 생각 안 한다. 그런 분들이랑 파티하는 게 뭐 문제가 되냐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은 하지만, 이런 분들을 거르고 진행하시는 공대장분들, 파티원분들 저는 이해가 됩니다. 이해가 돼요. 이해가 되는 이유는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봐.
이게 당연한 거예요. 이게 당연한 거야. 상식적으로 생각해봐. 본인이 세팅이 잘 되어 있고 보상 심리로 비슷한 사람들과 가고 싶어 하는 거 당연한 거예요. 이분들을 욕하면 안 돼. 입장 바꿔서 생각해봐. 근데 이거 예외적인 거는 뭐 이제 지인이거나 같은 길드원이거나 버스를 태워준다 이런 느낌으로 갈 수는 있어요. 굳이 근데 모르는 사람을 그렇게 해야 한다? 이거는 13055인 분들이 뭐라고 할 부분은 아니에요. 본인들을 거르는 거를. 이건 솔직히 이거는 뭐라 할 부분이 아니잖아. 저럼 쓰레기로 보실 수도 있고 나쁜 뭐 인성이 어쩌고저쩌고 막 이럴 수도 있는데 일단 이건 짚고 얘기를 할게요. 이건 잘못된 부분이 아니라는 거야. 굳이 갈 이유가 없잖아. 내가 스펙이 좋으면 좋은 사람과 가는 거지. 저는 고급 버프를 받기 위해서 증폭을 했습니다. 딜러들의 증폭이 개똥이라는 걸 알면서도 저는 증폭을 했어요. 왜? 내가 증폭을 하고 12증이 됐을 때에 11증, 12증 이런 버퍼들에게 버프를 받을 수가 있으니까. 끼리끼리 노니까 내가 그 버프를 받고 싶으면 내가 그 수준이 돼야 돼. 그 사람들이 나를 무조건 데려가 준다? 아니라는 거야. 근데 웃기는 건 뭐냐면요, 우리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봐. 12증 버퍼들이 노증폭 딜러들과 같이 가잖아요. 그러면 그 노증폭 딜러들도 엄청 세게 딜을 해요. 늘 얘기했잖아. 딜은 버퍼가 하는 거라고. 그런데도 그 버퍼들은 왜 그 사람들과 안 갈까? 1차원적으로만 생각하자고. 보상 심리적인 게 커요. 근데 이걸 뭐라 하는 건 잘못됐다는 거야. 그 사람들이 왜 12증을 했는데? 돈이 남아돌아 12증을 했나? 아니라고. 반대 입장으로 생각을 해볼게. 제가 딜러로서 12증을 한 이유는 좋은 버프를 받기 위해서요. 그 버퍼들은 왜 12증을 했을까? 반대 의미로. 센 딜러들과 개념 있는 딜러들과 숙련된 딜러들과 함께 가기 위해서. 여기 부수적으로 좀 더 얘기하자면 대우를 받기 위해 뭐 증폭을 하는 경우도 있지. 그거의 눈높이를 조금 낮춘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내가 극마부가 되어 있어. 근데 이 사람들과 굳이 가야 하나? 갈 이유는 없다라는 겁니다. 이분들을 욕할 건 아니에요. 근데 참 이게 애매한 부분이 있다? 이걸 좀 더 세분화로 가보자. 좀 더 깊이. 13055를 거르는 분들의 결정적인 이유는 뭘까? 제가 이야기를 한 거는 그분들의 입장적인 거, 그분들을 욕하는 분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겁니다. 근데 좀 더 깊이 가봤을 때 13055를 거르는 분들의 결정적인 이유는 뭘까? 이거 과거에 제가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. 비슷한 이야기. 가성비 마부를 한 사람들이 캐릭터 숙련 미숙이거나 공략 미숙인 경우가 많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거르게 되는 겁니다. 이게 어찌 보면 팩트예요. 제가 과거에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. 그때 당시에 이야기를 할 때 공감을 많이 못 산 부분이 있었어. 과거에 제가 영상을 만든 것 중에 12증폭과 노증폭, 사이트상의 딜표에서 노증폭인데 딜이 잘 나와. 근데 12증폭을 한 사람이 있어. 노증폭과 12증폭 이렇게 두 캐릭이 있단 말이야. 누구와 함께 갈 것인가? 저는 12증과 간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. 이 가성비 마부를 하고도 극마부를 한 캐릭터보다 강한 캐릭터들이 있어요, 여러분.
정말 가성비 마부를 했는데도 극마부를 한 맨 하위권에 있는 캐릭터와 비교를 했을 때 더 강하게 측정이 되는 그런 케이스가 있을 수 있어요. 그런데도 극마부를 선호한 이유는 뭐냐? 제가 12증을 선호한 것과 똑같은 겁니다. 그 영상에서 이야기했던. 그럼 여기서 하나를 더 들어갈게요. 대체적으로 그래요. 13055 이외에 나머지 세팅들이 미흡한 경우가 다반사이기 때문에 스위칭 박스, 엠블렘 등등 이런 부분으로 자연스럽게 인식이 이렇게 박혀 있어요. 일단 기본 세팅을 안 하는 경우들이 좀 많다라고 이렇게 판단하는 것도 좀 있는 거지. 왜냐면 모든 공대장들이 이걸 일일이 다 볼 수는 없거든. 내 건 이거 30을 딱 보고 1% 보고 그냥 취소. 이해된다니까요. 전 이해가 돼요. 이 사람이 와 씨부레 존내 똥인데 하고 스위치 박스 봤는데 오 괜찮네 이러고 받아주는 분들이 가끔씩 있는 거야. 저는 그런 공대를 가는 겁니다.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 있는 거는 명성과 적용이 되지만 얘는 명성과도 적용이 안 돼. 명성에 영향이 없어, 스위치 박스는. 그러니까 여기를 더 늦게 세팅을 하는 거야. 실질적으로는 여기가 굉장히 효율이 큰데.
약을 팔아?
자, 이제 오늘의 주제 13055는 왜 생긴 걸까 라는 부분에서 좀 정리를 좀 해볼게요. 13055는 가성비 마부입니다. 저는 가성비에 대해서 굉장히 나쁘게 생각하거나 이런 부분이 없어요. 좋게 생각하고 높이 평가하고 던파에서 이런 걸 내줬다는 것 자체만으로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요. 13055가 나를 왜 그러냐 라고 얘기하는 거, 본인이 만약에 13055가 아니라면 과연 13055와 가냐는 거야. 본인이 스펙이 낮을 때는 왜 날 안 데려가냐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본인이 스펙이 올라가면 그 낮은 스펙의 사람들과 가고 싶지 않거든. 왜? 내가 손해를 보니까. 시간이던 뭐든 보상 심리적인 손해가 있겠지만 뭐 실질적으로도 시간적인 손해가 있으니까 이걸 안 따지는 사람도 있고 따지는 사람도 있어요. 하지만 따지는 사람을 굳이 욕을 해야 된다? 저는 욕하는 건 반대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냥 끼리끼리 가면 되는 거지 굳이 13055 저걸 논할 이유가 있나? 이게 왜 그러냐면 13055이신 분들은 본인들을 거르는 걸 욕을 하고요. 13055가 아니신 분들, 좀 더 스펙이 좋으신 분들은 13055를 욕을 합니다. 욕할 이유까지는 아니라는 거야. 서로가. 왜 욕을 하냐는 거지. 채팅창으로 이야기를 하신 것처럼 끼리끼리 가면 되는 거지 굳이 욕을 하냐. 맞습니다. 끼리끼리 가면 돼요. 그리고 여기서 추가적으로 그렇다고 본인은 13055인데 공대장을 잡고 극마부를 받는 건 이건 쓰레기다. 이런 건 쓰레기 짓이다.